패배하지 않은 플로리다 주 세미놀들이 제외된 반면, 미시간 울버린스, 워싱턴 허스키스, 텍사스 롱혼스, 그리고 앨라배마 크림슨 타이드는 다음 달의 대학 미식축구 플레이오프에서 경쟁할 것입니다. 1월 1일로 설정된 준결승 경기에서 1위 미시간(13-0)은 4위 앨라배마(2-1)와 캘리포니아 패서디나의 로즈 볼에서 경기할 것이고, 2위 워싱턴(13-0)은 뉴올리언스의 시저스 슈퍼돔의 슈가 볼에서 3위 텍사스(2-1)와 경기할 것입니다. 승자들은 1월 8일 휴스턴의 NRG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전국 챔피언십 경기에서 맞붙을 것입니다. 플로리다 주(13-0)는 플레이오프에서 빠지면서 최종 순위에서 5위로 마쳤습니다. 세미놀즈는 2014년 시작된 이래로 주요 파워 5 컨퍼런스에서 패배하지 않은 첫 번째 팀입니다. FSU의 스타 쿼터백 조던 트래비스가 2주 전에 부상을 당했고, 그 팀이 아직 패배하지 않았지만, 공격력은 그 이후로 수축하여 그들을 약화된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세미놀즈는 토요일 노스 캐롤라이나 샬럿에서 열린 루이빌 카디널스와의 낮은 점수 차 경기에서 16-6으로 이겼습니다. 대학 미식축구 플레이오프 경기장은 대학 미식축구팀들이 매우 다른 일정을 소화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단순한 승패 기록이 아닌 13명의 구성된 선정 위원회에 의해 선정됩니다. 운동 감독과 전직 코치 및 선수들로 구성된 위원회는 경기장에서의 경기를 기반으로 팀들의 순위를 매기고 컨퍼런스 챔피언십 일정의 힘, 정면 경쟁 및 일반적인 상대들의 비교 결과를 고려합니다. 부 코리건 대학 미식축구 플레이오프 위원회 위원장은 ESPN에 출연하여 FSU가 최종 4주에서 제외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플로리다 주는 그들이 처음 11주 동안 경험했던 것과 다른 팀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시즌입니다. 하지만 현재 조던 트래비스 없이 그들은 팀으로서 그가 가지고 있는 공격적인 역동성 없이 그들이 있습니다. 저는 소수의 사람들이 경기 결과보다 더 잘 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경기장에서 얻은 것을 빼앗기로 한 위원회의 결정에 역겹고 화가 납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경기를 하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당신은 선수들에게 누군가가 쓰러지면 그만두어도 괜찮다고 말합니까? 당신은 부상을 두려워하여 시니어 데이에 시니어 경기를 하지 않습니까? 어려운 비컨퍼런스 경기를 계획할 동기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무패의 PO 컨퍼런스 챔피언일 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홈에서 두 번의 PO 비컨퍼런스 경기를 치렀고 두 번 모두 이겼습니다.
저는 이것이 팀을 평가하는 수용 가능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번 시즌 엄청난 양의 회복력과 반응을 보여준 우리 선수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오늘 일어난 일은 대학 축구에서 진실되고 옳은 모든 것에 어긋납니다. 엄청난 역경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방법을 찾은 팀. 오늘은 대학 축구에 있어서 슬픈 날입니다. 마이크 래포드 FSU 부총재 겸 체육이사는 위원회의 결정이 말도 안 되는 것이며 스포츠의 궁극적인 목표인 승리로부터 벗어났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에게 위원회의 오늘 결정은 대학 미식축구 플레이오프라는 기관의 신뢰성을 영원히 손상시켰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슬프게도 그것은 자초한 것입니다. 그들은 증명된 경기력보다 예측 경쟁력을 선택했고, 사실보다 주관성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예측 위원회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경기장에서의 경기력을 평가하는 그들의 목적을 버림으로써 그들의 책임을 버렸습니다. 라고 썼습니다. 트래비스 자신은 결정에 대한 실망감을 트위터에 올리며 대단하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정말 믿을 수가 없어서 저는 시즌 초에 제 다리가 부러져서 여러분 모두가 이 팀이 쿼터백 이상이라는 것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결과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13승 0패 그리고 이 선수 명단은 상위 4위에 있는 어떤 팀과도 일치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롤스를 가다. 라고 썼습니다. 플로리다 주가 플레이오프에 선발되었다면 ACC는 600만 달러를 받았을 것이기 때문에 올해의 선발은 논란이 될 것이 확실했습니다. 10년 역사에서 파워 컨퍼런스 FSU, 워싱턴 및 미시간의 무패 팀은 플레이오프에 빠진 적이 없었지만 SEC 챔피언 앨라배마와 지난주 최고 순위 팀 조지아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워싱턴과 미시간은 최근 몇 주 동안 무패 기록, 컨퍼런스 챔피언십 및 스털링 퍼포먼스를 감안할 때 주인으로 여겨졌습니다. 미시간은 토요일 인디애나폴리스에서 열린 빅텐 챔피언십에서 아이오와 호크아이즈를 2-0으로 완파하고 3회 연속 플레이오프에 등장할 것입니다. 울버린스는 지난주 당시 무패 팀이었던 오하이오 주를 사인 훔치기 위반에 대한 리그 조사 후 3경기 동안 중단된 감독 짐 하보 없이 이겼습니다. 하이스만 트로피 우승 후보 마이클 페닉스 주니어가 이끄는 워싱턴은 금요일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오레곤 벅스와의 경기에서 34-31로 근소한 차이로 승리하여 팩 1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때부터 결정은 더 모호했습니다. 앨라배마는 토요일 애틀랜타에서 열린 당시 1위이자 2회 디펜딩 챔피언인 조지아 불도그즈를 상대로 서던 컨퍼런스 SEC 챔피언십에서 27-24로 이겼고 조지아의 29연승을 깼습니다.
그러나 앨라배마는 텍사스와의 홈경기에서 1주차 패배를 당했고, 지난 주 오울비어른을 이기기 위해 기적적인 터치다운이 필요했고, 위원회에 의해 그들의 마지막 순위에서 여덟 번째로 가장 좋은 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한편, 조지아는 전국 선수권 대회를 2연패했고 컨퍼런스 챔피언십 경기 전에 위원회의 순위에서 1위에 올랐고, 토요일 앨라배마에 패한 것은 두 시즌 동안의 첫 패배였습니다. 위원회는 최종적으로 그들을 6위로 평가했습니다. 마침내 텍사스가 토요일 오클라호마 주 카우보이스를 49-21로 물리치고 빅3 컨퍼런스에서 승리하는 동안, 롱혼스도 10월에 오클라호마에 패배했고 올해 초에 중위권인 TCU와 캔자스 주를 상대로 간신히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2024년에 CFP가 12개 팀으로 확장됨에 따라 올해는 4개 팀 플레이오프의 마지막 해입니다. 4개 팀 플레이오프는 2014-15 시즌에 시작되어 여론조사와 순위 분석을 기반으로 전국 챔피언 경기를 설정했던 이전의 볼 챔피언십 시리즈 시스템을 대체했습니다. 지난 시즌, 조지아는 캘리포니아 잉글우드의 소키 스타디움에서 열린 텍사스 크리스천 대학교 호른 개구리를 65-7로 완파하고 2회 연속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상으로 클릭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